1991년 5월 24일 가이낙스에서는 나라를 구한 용사가 전쟁으로 인해 고아가 된 여자아이를 입양해 키운다는 육성 시뮬레이션의 전설 프린세스 메이커를 첫 발매한다. 미소녀 캐릭터 디자인과 더불어 딸을 키우는 방식에 따라 화류계에서 공주까지 다양한 엔딩을 볼 수 있었기에 많은 게이머들의 사랑을 받게 된다. 특히 미소녀가 나온다는 이유 하나만으로도 남자라면 한 번쯤은 플레이해봤을 것이다. 이러한 미소녀 일러스트는 젊고 매혹적인 여성 묘사에 있어 최고라 일컬어지는 체코의 화가 알폰스 무하의 영향을 받았다. 사실 알폰스 무하의 작품은 프린세스 메이커 이외에 수많은 일본의 창작 미소녀 문화에 많은 영향을 끼쳤다. 정해진 기간 동안 딸을 키워 출가시킨다는 점이 모성애를 자극해 오히려 남성보다 여성 플레이어들에게 인기가 더 많았을 정도였다. 개발 당시 이름은 마이 페어 차일드로 빈민가 출신의 불황녀를 교육시켜 세련된 귀부인으로 만든다는 스토리의 영화 마이 페어 레이디를 패러디한 것으로 보인다. 프린세스 메이커의 히트에 이어 프린세스 메이커 2는 시리즈를 통틀어 최고의 주가를 올리게 된다. 새롭게 추가된 사운드 카드에 이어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캐릭터 디자인은 게이머들의 눈을 사로잡을 수밖에 없었다. 특히 풍유환, 풍만한 유방을 만들어주는 약을 딸에게 복용시키면 가슴이 2cm가 증가하는데 브래지어로 따지면 컵 사이즈가 하나 더 증가하는 셈이 된다. 더불어 그 유명했던 일명 DD 파일, 이 파일을 지우고 게임을 플레이하면 실오라기 하나 걸치지 않는 나체의 상태의 딸이 등장한다. 이에 제작자 아카이 타카미는 일부러 DD 파일을 남겨놓은 것이 아닌 실수로 debug mode 사양이 남아버린 탓이라고 해명한 바 있다. 프린세스 메이커 3에서는 용사였던 아버지의 직업을 직접 고를 수 있게 됨으로써 인기 콘텐츠였던 딸의 무사수행이 빠지게 되어 큰 호응을 얻지 못했다. 8년 만에 나온 프린세스 메이커 4에서는 일러스트 담당이었던 아카미 타카미의 건강 악화설, 가이낙스와의 불화설 등 여러가지 이슈가 있었고 결국 일러스트 작가가 교체되면서 그림체가 급작스럽게 변하고 말았다. 오랜 시간 기다려온 팬들에겐 당연히 실망스러울 수밖에 없었고 프린세스 메이커 3에서 갑자기 사라져버린 딸의 무사수행 콘텐츠 또한 여전히 도입되지 않아 시리즈 역사상 최고의 폭망을 기록하고 만다.